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뭐 눈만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
음, 네.
자, 제가 보여줄 눈은 자, 이겁니다.
살아 계시는 분은 맞죠?
왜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를 하자면 근데 조금 영이 떠 보이는 것 같이 느껴져서.
아, 그래요?
네, 뭔가 모르게 좀 영이 떠 보이는 것 같아요. 되게 영이 떠 있는 것 같이 느껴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권세를 누렸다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돌아가신 것처럼 보여요.
음, 그럼 그 영을 한번 더 느껴보시겠어요?
뭐라 그래야 돼? 미안하대요.
아, 어떤 게요?
남겨놓은 사람들한테 미안하다라는 말을 계속 하시는데요, 이분이.
음,
미안하다. 미안하다. 뭐, 모르겠어요. 이분이 뭐, 뭔가를 누구한테 자식들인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하염없이 그냥 미안하다. 내가 이렇게 해서 미안하다. 미안하고 미안하다. 그렇게 느껴져요.
음,
그리고 여기 한 구, 여기가 막 계속 점에 오거든요.
네.
뭔가 자식들한테 험한 말을 했다든지 뭐 이렇게 좀 안 좋게 했다든지 그런 것 같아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못 볼 걸 보여서 미안하다.
음.
네, 그렇게 느껴지시네요.
어쨌든 이제 좋은 곳으로 가셨으니까 신령님이 이제 이분한테 해주시는 말씀이 있을까요?
그동안 고생했네.
음.
그동안 고생했네. 참으로 애썼네. 마지막까지 힘 다해 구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뭔가 모르게 안타까운 죽음 같은 분이신 것 같아요.
음.
조금만 더 살았으면 뭔가를 본인이 결실을 맺고 가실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이분이 또 지금 살아 계셨을 동안에 또 되게 많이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하셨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느껴져요.
음,
죽음으로 뭔, 뭔가를 많이, 음, 명성은 쌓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끝에 결실을 못 보고 가신 것처럼,
음, 뭔가 그러니까 뭔가 약간 안타까움이 있는 그런 거.
네, 그렇게 느껴져요. 계속해서 들어와 보이는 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